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인터넷 의병운동 백의종군 인터넷 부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뭐, 뭐 매번 선거 때마다 서민들이 어렵다, 서민들이 어렵다 이런 얘기는 수십 년 동안 들어왔던 얘기, 얘기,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 지금 코로나가 오고 그리고 제사 차 산업혁명이 오면서 그야말로 서민들은 대불황을 겪을 수밖에 없는 에, 그러한 정황이 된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진짜 완벽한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사 차 산업혁명처럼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정치혁명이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많은 어, 그러한 어, 후보들이 정치혁명을 얘기해요. 정치혁명. 그래서 어, 박용진 민주당 그 의원도 정치혁명이라는 책을 출간했고, 장기표, 예, 장기표 그 민주화 어, 운동에 예, 아주 그 열심히 활동을 하셨던 그분도 예, 정치혁명을 이야기했고, <clears throat> 또 허경영 후보도 정치혁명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진짜 정치혁명이 필요할 때예요. 그러니까 사 차 산업혁명, 코로나, 그러니까 위드 코로나 시대에 이 정치혁명이 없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대 언론과 거대 양당은 미래와 비전을 제시하지 못한 채 계속 쌈박질만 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들한테 보여주는 것은 계속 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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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그냥 더러운 측면들만 보여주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아주 그냥 대한민국에 살고 싶지가 않을 정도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국민들이 이제 정치에 무관심하고 또 무관심할수록 저 정치꾼들은 국민 위에 군림을 해가지고 국민을 불행하게 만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clears throat> 인터넷 의병운동이 일어나야 된다. 그러니까 인터넷 의병운동이 일어나서 에, 이 백의종군 인터넷 부대가 움직여야 돼요. <clears throat> 저는 어, 반드시 이십 대 대통령은 제삼 지대에서 나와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거대 양당이 위성 정당을 만들어 가지고 군소 정당들이 가져가야 할 비례대표 자리를 싹 쓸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전 그 국힘당이죠. 네. 그러니까 국힘당의 전, 전 미래통합당 그 당이 민주당이 위성정당을 만든다고 그렇게 욕을 했습니다. 그렇게 욕을 하고 그 위법이다 그러더니 자기들도 슬그머니 그렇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많은 군소정당들이 정말 배신감을 느껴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런 정황을 겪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자신들의 성범죄, 자신들의 시장의 성범죄 문제로 보궐선거가 만들어졌으면 그 선거 비용이 몇백억이 들어가고 자기들의 또 선거, 어, 보조, 보전금이 또 그게 거의 백억이 들어가는데 그 돈을 국민 세금으로 쓰는데 양심의 가책을 못 느끼는 거예요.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저 거대 양당들은 한패다, 한패. 한패인데 겉으로만 싸우는 척하고 열매는 같이 나눠 먹고 있는 거예요. 국회의원 특권들 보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거대 양당을 가만두면 안 된다. 그래서 국민들이 윤, 윤석열이라는 진짜 뭐 정치인도 아닌 사람을 대선 후보 일 위를 만들어 놨더니 그냥 국힘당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또 국민들이 최재형을, 야, 저 사람은 진짜 괜찮다. 저도 최재형이 진짜 그나마 제일 나아요. 지금 나온 대통령 후보들 중에서 보면은 최재형이 제일 나아요. 제일. 예, 그 국힘당에서. 그러니까 국힘당에서 최재형이 제일 나은데, 그런데 국힘당으로 들어가 버린 거야. 예, 거기서 이제 제가 실망을 했고, 그리고 그나마 또 뭐 안철수 뭐 새정치를 한다고 하면서 매일 국힘당 가서 기웃거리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진짜 인터넷 의병운동이 일어나야 된다. 백의종군 인터넷 부대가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번에 제삼 지대에서 대통령이 나와야 된다. 제삼 지대. 그래서 허경영 후보가 제삼 지대에서 국민 경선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안철수, 김동연 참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군소 정당들 다 참여하고, 그리고 지금 대통령 예비 후보로 등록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다 참여하면 좋겠어요. 지금 대통령 후보로 등록한 이 김기천, 최대집, 양성기, 김동연, 이원식, 김성광 이런 사람들이 다 제삼 지대에서 국민 경선을 하는 거예요. 국민 경선. 예, 김기천, 최대집, 양성기, 김동연, 이원식, 김성광 이런 분들이 다 같이 진짜 국민 경선에 참여하여 그래서 국민 후보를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 후보, 제삼지대 국민 후보와 진짜로 저 거대 양당을 심판할 수 있는 힘을 모아야 돼요. 근데 그게 이 후보들만으로 안 돼요. 그래서 인터넷 의병 운동이 일어나야 된다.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들 국회의원 무보수 명예직 동의하십니까? 제가 국민 청원을 해가지고 어, 국회의원 무보수 명예직 그리고 그 국민 공천증제, 정당이 공천하는 게 아니라 어, 국민이 공천하는 국민 공천증제, 국민에게 추천장을 받고 나가는 국민 공천증제를 제가 어, 그 국민 청원운동을 해서 이십만 이상이 돼서 이제 어, 결국에는 이제 청와대 답변이 나왔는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치를 하려면은요, 지지자가 없으면 정치를 못 하는 거예요. 지지자가 없으면 정치를 못 합니다. 그래서 지지자들이 만 원, 천 원, 뭐 오만 원 이렇게 지지해준 돈이 그게 후원금이에요. 그래서 후원금이라는 것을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기업이나 단체가 후원금을 주면은 그건 불법이에요. 그거는 불법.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이런 진짜 시민들이 뜻에 동해가지고 천 원, 오천 원, 만 원 이게 후원금인 거예요. 이게. 이게 진짜 후원금인 거예요. 국민의 마음인 겁니다. 그게. 그렇게 해가지고 후원금을 받는데 지금 국회의원들이 보니까 후원금을 어디서 받는지 모르겠어요. 예? 삼십 명 이상이 삼십, 삼십, 예? 삼억을 받고 그리고 어, 평균 일억 오천, 일억 이천을 받습니다. 충분하죠, 그 돈이면. 그런데 거기다가 또 연봉 일억 오천을 또 받아가요. 거기다가 또 특권을 누리고 보좌관 아홉 명을 누리면서 아주 뭐 손이나 까딱하고 살까, 저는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에이치 사건이나 지금 대장동 사태라든지 아주 그냥 돈 냄새가 나는 곳에는 이 정치꾼들이 다 모여있고 똥파리들과 함께 거기 다 모여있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인터넷 의병운동이 일어나서 백의종군 인터넷 부대가 만들어져서 제삼지대에서 국민경선하자. 국민경선 범국민추진위원회를 출범을 시켜가지고 우리가 제삼지대에서 국민경선해서 반드시 저 거대 양당을 심판하자라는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인터넷 의병운동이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 백의종군 인터넷 부대가 만들어져서 이십 대 대통령은 반드시 제삼지대에서 국민경선, 국민 후보가 나와야 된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